돈인데 이거. 이거는.
골프 1세대 캐브리오.
이건 걸리면 돈이야. <laughs>
네.
이게 뒤에 트레일러 관심 있는 분 없어 혹시? 오리지널.
트레일러.
이거 되게
이제 추가 장착하면
네.
왜 이렇게 추워?
하여튼 쓰고 남은 거밖에 없어. 돈 드는 건 다 쓰고
<laughs>
골프 1세대 있어.
아이고야.
이거 몇 킬로 탔겠어? 얼마 안 탔어? 봐봐.
대박.
아,
골프 1세대.
92년식이고 79,000킬로 탔네.
와, 뭐 이건 무슨 엔진이야? 처음 본다.
처음 보죠?
네.
특수한 것들이 많아. 이런 거 한 10,000킬로, 9만 킬로밖에 안 탔어.
얘는 어디 거야?
폭스바겐 아마 비틀 걸 거지.
비틀.
비틀에 이런 엔진이 들어가나?
어이구.
되게 특이한 엔진이 많다 이게.
특이한 거.
그러니까 일부러
웬만한 건 다 쓰고 없어졌으니까 그렇지.
그죠, 그죠.
모아놓으신 거겠지.
특이한 것만 남았네.
이게 옛날 비틀 타입이고,
아, 저 이건 알고. 이것도 알고.
요 타입이 좀 많이 필요할걸?
제일 많이 하고.
요거 한 3개 정도 있을걸? 그거 새 거야, 저거는 거의.
얘도 많이 하고. 이건 아예 새 엔진인가 보네.
아, 이거는 저거네. TSI 엔진이네.
형 거 티구안. A4 티구안.
가솔린.
이건 뭔 거야?
왜 폭스바겐 엔진 처음 봤어.
네, 샤프트도 많이 갖고 계시고.
뭐 없어. 정리가 안 돼가지고 중앙에 아직도 많이 물건이 들어와야 되는데.
네. Linkage, power steering 기어.
이거 다 찾아서 못 하겠는데?
DPF. 야.
이거?
그냥 모아놓으셨 DPF도.
아니 왜 이렇게 대시보드가 많아?
이렇게 있어?
이게 차를 통째로 가져왔는데
사버린 거야? 아, 사 보내버린 거야?
이미 분해해갖고 주더라고.
아,
근데 이제
와.
이게 저 많은 숫자 차들이 다 없어진 거지.
아, 없어진 거라고 차가?
뭐지 이거?
그렇지, 차를 다 썼는데 얘가 나 같은 사람한테 필요한 alignment. 근데 저 자리에서 바로 alignment 보는 거지. 한 짝씩.
한 짝씩 볼 수 있어?
한 짝씩도 보고 alignment 보는 거지.
아, 한 짝씩.
사고 수리하는 과정에서 차가 안 움직여도.
어.
근데 이게 용접이 상당히 중요해.
아.
내가 봤을 때. 용접만 할 줄 알면 뭐 촉매고 뭐가 다 만드는 거지. 이런 거 뭐하러.
아, 형 여기서 다 만드시는 거예요, 그냥 지금?
아, 이제
촉매는 그러면 뭘로 붙여요? 저 그냥 붙이지 않고 그냥 넣기만 하면 돼요? 본드 같은 거 많잖아요.
이거.
이런 걸로 주변을 해서 안 움직이게 하는 거예요. 그냥 단순하게.
아, 그냥 뭐 붙어 있는 거 아니고요?
별것도 아니야. 에이, 무슨.
쏙 빼면 어디서 하나
여기 있어요, 밑에.
이렇게 쏙 빠지는 거요.
음.
중국 애들 보면 이렇게도 팔아.
네, 팔아요.
그러면 저거 싸서 그냥 넣고서 그냥 용접해버리면.
이렇게도 팔아. 이렇게 똑같은 걸로 이렇게 쏙쏙 하면 사이즈 맞춰서 이걸로 이게 따내서 이렇게 따내서 집어넣고 딱 붙여서 다 그렇게 해.
그게 재생하시는 분들 그렇게 하더라고요. 예, 예.
근데 여기 찍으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이것도 안 돼요?
이거 찍어도 돼? 뭐 찍으면 뭐.
아니, 왜냐면 이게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실시간이 아니에요.
뭐 이게 뭐 어떻다고? 후속인데.
네, 부속.
상관없어요, 이거는. 엔진 있는 것도 상관없어요.
엔진을 지금 내린 건 아니잖아, 실차에서.
내리면 어때? 나는 다 내리고.
아, 아까 엔진 내렸잖아.
이거는
하여튼 대단하다, 대단해.
디퍼런셜이 뒤에 그냥 통째로.
이거는 벤츠 둘둘 하나 거.
예.
둘둘 하나 이거 야 이렇게 컸나?
내려놓으니까 커 보이는 거지.
이게 4MATIC 그거
맞네, 이거 보니까 둘 다 났네.
형님,
4MATIC이네.
링커 형 얼마 전에 갈았잖아.
지하에서 이런 거 해.
<laughs> 링크.
지하에서 이런 거 해. 어? 이거 해서 싸가갖고, 야, 뭐 필요해? 알았어.
근데 촉매를 재생하는데 가보니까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국내 거로도 담체만 빼가지고 바꾸더라고요.
그러면 새 걸로 교환하세요? 아니면은 있는, 예.
뭐 촉매가? 충분히 저기 있잖아, 저.
아, 그러니까 있는 걸로 빼서 교환하시는 거예요?
빼서 바꾸는 것이겠지.
바꾸면 되겠지? 이것도 촉매도 질이 좀 다르대.
아니 그런데 그 효율이 나쁜지 어떻게 알아 좋은지.
네, 질이 틀리대요.
질이 좀 틀리대. 근데 쟤는 최상품이야. 그리고 키로수가 그래봐야 2, 3만 킬로밖에 안 탄 차들이야. 전부 5mm 차들이.
차를 잡아갖고 분리하셨나?
독일에, 여기 독일에서 이게 저기 뭐야 테스트 카 여기 애들이 만들고 뒤에서 테스트한 거 나한테 준 거야.
그런 차들은 다 키로수가 얼마 안 되는데. 저것도 그 엔진이에요.
아, 그래요?
예, 근데 어디 집게자로 찝었는지 어디가 깨진 거예요.
그게 아니라 걔네는 파기를 해야 돼. 나올 수가 있어.
그니까요.
그러니까 옆구리라도 하나 때려야 돼.
예. 근데 그게 어디 내부 오일 라인이 깨져가지고 그거를 메꾼다고 메꿨는데 저게 저기가 된 거예요.
아, 그거 절대 안. 나한테 그러더라고. 저런 거 엄청 줄 수 있대.
완전 캡 열어보니까 완전 새 거예요.
새 거야.
그리고 야, 그냥 올려도 되겠다. 그냥 올렸는데 난리가 난 거예요.
에이, 엄청. 저거 내가 나한테 나간 거 아닌가? <laughs> 어디서?
아, 그래요?
그거 걔네는 그렇구나.
아니야, 중국에서 온 거예요. 네.
그 지역에서는 못 팔아.
같이 가야지.
조심하세요.
이게
그 독일 내에서는 못 팔아.
이거 안전장치를 이렇게 해서 안에 써야겠다.
일부러 내보내야 돼. 근데 그게 아시아권에서 가져올 만한 데가 없을걸? 이게 만약에 저거 본네트 트렁크 같은 거 봐봐. 저기 하얀 거. 저게 거의 새 거거든.
네. 네.
저게 이제 독일에서 온 건데 저런 거는 도색 안 해도 되지. 그냥 올리지.
그쵸.
문짝이든 뭐 우리나라는 저런 거 없지.
없죠.
근데 이런 거 하면 안 돼. 고생이 팔자고 괜히 이런 거 하지 말고.
아, 저는 여기가 이렇게 저장해 놓는 데가 아니라 여기서 뭐 엔진을 조립하는 데인 줄 알았어요.
뭐.
옛날에는 하셨는데 요즘 안 하시나 봐요.
야, 이거 6.25 때 엔진이 있네?
그러니까 작업실 팔로.